자, 오늘 할 거는 라이벌인데, 자, 오늘은 사촌동생이랑 그 라이벌 할 건데, 야, 너 뭐하냐? 일단 일 대일 한번 해보고 랭킹 좀 돌리고 있다. 본섭 아니야, 이거 테섭? 나이스! 뭐야, 영어다. 아! 아이씨. 어? 아! 아, 아 이런 씨. 아! 뭐야? 아, 이거 억간데? 너 목소리 잘 안 들려. 아! 진짜! 아! 아이, 개! 아, 나이스! 아! 아!
날 잠깐 초대해. 초대. 가만히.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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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디, 어디, 어디야? 죽었어.
아, 있죠. 기분이 너무 안 좋아요.
쟤 가오 잡는다. 그러면 쟤 가오 잡는데? 아, 아.
좀 있으면 저격 골드를 벗는다.
뭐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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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케이! 씨, 이겼네. 도와줄게, 도와줄게. 어디야, 어디야? 오케이, 잡았어. 한 명 어딨어?
아이,
<laughs> 네네네네네네.
야비, 야비야, 야비.
가능, 가능? 나이스! <laughs> 이야!
오케이. 나이스! <laughs> 아, 형아야, 내가 피 다, 달라놨어, 달라놨어. 피, 피, 나이스. 야, 한, 일 피야, 쟤 일 피, 어. 가자, 가자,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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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쟤 뭐하냐? 게임 안 해? 어딨어? 뭐야? 뭐해? 쟤 뭐하냐? 일 피, 나이스! 컷. 나, 어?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아, 얼음 가능성 말고 그냥 섬광탄 할 거 그랬나? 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또또또또또또또또. 오케이. 올라가자. 저기 있다. 아! 야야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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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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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기다려, 예, 무빙 쳐, 무빙. 아. 오케이, 한 명. 컷. 오케이, <laughs> 주먹으로 죽였어. 이야!
네, 다시
어딨냐? 근데 니가 어디, 저기 있다. 오케이, 잡았어. 아, 씨. 오케이, 잡았어. 야, 잡아, 잡아, 잡아. 어, 그렇지. 뿅. 아, 아, 까비. 잡았어. 딸피. 나이스! 지금! 아, 오케이, 잡았어, 한 명. 나이스! <laughs> 아씨. 아유, 무서워. <laughs> 오케이, 잡았어.
내가 좀 죽었다.
오케이, 한 명. 컷, 나이스.
맞아, 불판만 있는데.
오케이. 내가 미드 잘해. 오케이, 잡았어. 일로 맨. 아. 어디가, 이씨.
어차피 그냥 한 번 맞추고.
컷. 그래. 아, 야, 어. 음. 어, 뭐야, 여기 뭐네. 한 명, 한 명, 한 명. 제발. 아, 뭐야. <laughs> 나이스. 여기 있는데요? 이겼죠?
싫어, 싫어.
<laughs> 연습, 연습. 어, 뭐야? 거기 없는데. 아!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생겼어. 어디 갔지? 뭐야, 뒤에 있네? 오케이, 저기로 가자. 다 잡았어요! <laughs> 나나나나나나나나. 여기, 여기. 이 또 뭐야? 또 잡았어요. <laughs> 에, 카피바라, 카피바라. 저기 있다. 올, 반대편으로 간다. 나이스. 이지하네. 한마디에 하고 싶은 거.
어, 너무 재밌습니다.
아니, 뭐 다른 거 재미없잖아.
음, 영자야?
와! 아따, 실버했다.